시작. 손 가만히 있고 연필만 가요.
네.
눈동자하고.
어렵다.
어유, 빠르시네요.
여기요?
시작.
음, 칠, 사, 육, 십, 일,
삼 더하기.
구, 팔, 일, 오, 십, 삼, 이, 영,
어, 시작.
구, 십, 일, 십, 일, 일, 사, 칠, 십, 육, 팔, 삼, 이, 오,
못한다면서요. 자,
구, 칠, 팔, 육, 오, 삼, 사, 이, 일, 영.
와우.
절대 못한다고요.
시작. 육 더하기 뭐?
팔,
그렇지. 또,
십,
음, 위에부터, 음.
육, 칠, 십삼, 오, 사.